비행기가 랜딩에 실패하면 다시 정상 궤도로 올라갈 겁니다. 지금이 그 정상 궤도에 비트코인이 위치해 있다면 다시 한번 지상에 착륙하기 위한 랜딩을 시도합니다. 저는 지금부터 감히 이렇게 예상합니다. 이 영상을 앞으로 보고 안 보고 결국 차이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매수 구간으로 접어들 겁니다. 대비하십시오. 마지막 그 두려움이 반대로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코인드라이버 이진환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십이월 십오일 오후 세 시 일 분 방송이고요. 아, 또 잘 지내셨죠? 네, 날씨가 또 이렇게 비가 보슬보슬 내리더니 서울은 또 급격히 추워지는 날씨가 되고 있습니다. 아, 겨울이라고 정말 따뜻한 날씨가 또 나오더니 이제는 또 급격하게 추워지는 게 날씨가 정말 코인처럼 변동이 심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비트코인의 주봉이 몇 주간 양봉이 나왔는지를 봐라. 바로 팔 주 동안 양봉이 나왔고 첫 음봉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러한 봉의 형태는 그동안 나왔던 비트코인의 칠 주에서 팔 주간의 평균을 보면 당연히 나왔어야 하는 음봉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수요일 영상에서는 그 윤곽이 어디까지 빠질지가 아마 금요일 영상에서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처럼 저는 두 군데를 예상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첫 번째가 지금과 같은 구간에서 바로 반등을 할 것인지 아니면 한 번 더 빠지는 곳에서 반등을 하든지 둘 다 상관이 없다. 그런데 인트로에서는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비행기가 랜딩에 실패하면 다시 정상 궤도에 올라갑니다. 지금이 정상 궤도라면 다음은 다시 한번 지상에 착륙하기 위한 랜딩을 시도하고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안 보고 큰 차이가 날 거라고 말씀을 드린다 했죠. 자, 지금이 주봉의 영상이라고 하면 일봉의 영상으로 잠깐 볼까요? 그러면 이진환 전문가님 말씀대로 현재 이 구간에서 반등이 나온 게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맞습니다. 반등이 나왔고요. 지금처럼 현재 구간에서 한 번 더 빠지고 나오는지 아니면 지금 구간에서 나올지가 정말 맥포인트가 될 거라고 했는데요. 과연 세력이 여기까지 줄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기에 오게 되면 극심한 공포와 함께 많은 부분이 흔들릴 수 있지만 흔들리지 말고 매수할 준비를 할 생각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차피 추세를 이 올라갔던 이 흐름상 이 구간에서 이렇게 일봉상 저점을 올린 구간은 추세를 비트는 봉이었기 때문에 아마 이 이하로 떨어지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근데 랜딩에 처음에 시도를 했는데 랜딩에 실패하고 정상 궤도로 올라오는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질문이 들어갑니다. 진짜 이제 하락이 끝났습니까? 저는 이런 말씀을 오늘 드리려고 영상을 찍습니다. 누군가는 이 반등이 찐 반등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저는 지금 한 번 더 주봉이 다음 주에 음봉을 줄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일단 그 이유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바로 반등의 위치뿐만 아니라요. 지금과 같이 음봉이 고점을 넘기지 않은 상태로 이번 주 마감이 나오고 있는 형국이에요. 우리가 과거에 나왔었던 상승이 나왔던 포인트들을 잘 보면요. 바로 주봉이 음봉에 대한 조정을 주는 거는 너무 오케이인데, 그때 표현드렸던 이 양봉 구간들이 있죠. 근데 잘 보시면 공통적으로 나오는 구간들이 있어요. 바로 음봉이 떨어지기 전에 양봉 직전 고점을 넘긴 상태로 떨어졌다는 겁니다. 근데 유일하게 고점을 넘겼던 구간, 고점을 넘겼던 구간이 있지만 고점을 넘기지 않았던 구간의 봉을 잘 보시면 어떤 봉이 나왔죠? 바로 한 번 더 저점을 준다는 겁니다. 저는 이러한 여러 가지 근거상 봤을 때 지금 과연 주는 이 음봉의 양봉이 과연 정말 좋은 위치에서 반등이 나왔냐라고 하면 저는 사실 그렇게 좋은 위치에서 나왔다라고 생각이 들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한 번 더 떨어지는 공포를 예견하고 공포를 대비할 수 있는 영상을 찍었던 건데 역시나 세력은 바로 떨기지 않았고요. 그래서 제가 예상할 수 있는 그 시나리오를 다시 한번 예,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일봉상 업비트를 잘 보시면 현재와 같이 봉이 반등이 나오는 시점에서 랜딩이 실패하고 정상 궤도로 올리는 봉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다음 우리가 해야 할 건 뭐죠? 지상에 착륙하기 위해서 다음 랜딩을 대비해야 한다는 겁니다. 저는 여기서 답을 드렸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이 저점이 한 번 더 깨지는 봉이 다음 주 월요일부터 다음 주 금요일 이때 생성되는 주봉에서 나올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봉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 봤던 목표 지점, 그 지점까지 한 번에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왜 이런 생각을 했을까요? 바로 N자 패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하락이 처음에 나왔을 때 큰 하락, 그 다음 두 번째 하락은 바로 N자로 떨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또 하나, 바로 이동평균선의 위치인데요. 주봉상 이동평균선이 아직 확장세를 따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도달하지 못한 모습이에요. 이 얘기가 무슨 말이냐면 다음 주에 이동평균선이 이대로 음봉으로 끝나게 되면 어떤 흐름이 나온다는 얘기일까요? 바로 올라온다는 거겠죠. 그러면 그때 올라오는 위치는 바로 여기까지 올라오게 될 겁니다. 그러면 지지의 평균선이 이 정도까지 올라오겠죠. 자, 우리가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던 게 뭐였습니까? 바로 음봉의 위치라고 했죠. 현재 음봉이 이렇게 있는 상태인데요. 다음 주에 음봉을 빠지게 되면 이 올라오는 지지에서 지지 역할이 되기 때문에 바로 추세선상 만들어지고요. 아까 근거로 잡아드렸던 과거에 우리가 나왔던 구간들을 잘 보면 음봉이 두 번으로 조정됐던 구간에서 추세를 무너뜨리지 않는 봉이 나왔던 구간들을 대표적으로 지금과 같이 한 번 더 주봉에 대비할 수 있는 랜딩의 새로운 도전이 열릴 수 있다라는 말을 해주고 싶은 겁니다. 우리는 그동안 정말 많은 하락을 맞이했지만 이렇게 비행기가 두 번의 랜딩을 한다고 하면 정말 극심한 공포를 맞이하게 될 겁니다.
우리는 곧 있으면 이제 서울 땅을 밟는다라고 생각을 했더니 갑자기 비행기가 랜딩에 실패하고 다시 한번 랜딩에 도전한다는 소리를 들었을 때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당연히 흔들릴 수밖에 없죠. 우리는 이러한 모든 것들이 그들이 만드는 판에서 놀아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기존과 같이 우리가 이 위치에 있었을 때 바닥을 보고 내려가는 심정은 좀만 참으면 끝날 거라고 생각했던 마음이 다시 한번 두 번째 오르막을 만나고 하락을 만났을 때 그 기분과 같지 않을까요? 역사적으로 비트코인은 단 일곱 번만 팔 주 연속 상승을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그게 이천십 년 십이월 육일, 이천십이 년 오월 십사일, 그리고 이천십삼 년 일월 칠일. 비트코인이 사십사 케이 이상 마감을 한다면 역사적으로 세 번밖에 없는 구 연속 상승 기록을 갈아치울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현재의 주봉이 어디에서 마감이 될 것이라고 예상을 합니까? 음봉일까요? 양봉일까요? 저는 음봉에 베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하락은 다시 한번 주봉에 음봉이 나오더라도 그것은 진짜 공포가 아닌 마지막 매수 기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골드만삭스에서 오늘 참 재밌는 얘기를 했습니다. 금리 인하 시기를 발표한 건데요. 그들이 예상하는 금리 인하 시기는 이천이십사 년도 삼월, 오월, 유월 세 차례의 인하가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한다고 했는데요. 저는 금리 인하 시점에 대해서 이 분기 이후라고 줄곧 말을 해왔습니다. 이 분기라 하면 곧 오월, 유월 예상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골드만삭스도 비슷합니다. 하지만 단 하나 틀린 게 있다면 인하 시점이 더 빠르게 삼월부터 시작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저의 개인의 영향력보다 골드만삭스에 더 큰 영향력이 있겠지만 결국 공통된 거는 뭘까요? 저는 인하 시점 이후에 결국 하락을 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골드만삭스가 말하는 삼월 이후의 하락이라고 하면 이 말은 즉슨 비트코인의 상승은 결국 십이월, 일월, 이월 이 중에 반드시 대폭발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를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예상보다 빠른 금리 인하는 결국 상승이 마지막일 수 있다는 것을 골드만삭스는 말을 하고 있다는 거고요. 십사 일 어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대규모 자본이 들어왔습니다. 백구십칠억 달러가 유입됐고요. 잘 보시는 것과 같이 오른쪽 구간 끝을 보시면 작은 산 하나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 년도 십이월 비트코인이 만 팔천 달러에서 육만 오천 달러로 급등하기 전에 자본 유입과 동일한 규모라고 합니다. 결국 우리는 금리 인하를 예측하는 골드만삭스의 삼월 인하설과 어제부로 들어온 대규모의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의 유입, 이러한 모든 것들이 과거 나왔던 패턴과 굉장히 유사하다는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시월부터 이런 말을 주구장창 해왔습니다. 진짜 상승장은 서서히 오르는 시월부터 시작을 했고 그 대폭발은 겨울이 시작되는 시기부터 서서히 왔다고 말이죠. 결국 이 작은 산이 물에 던지는 작은 돌 하나처럼 그 파동은 잔잔하지만 크게 돼서 파도처럼 갈지 아무도 모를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감히 말씀드리건대 이미 상승장은 시작됐고 비트코인보다 현재는 이더리움, 알트코인의 자본 유입이 정말 심상치 않다라고 계속 말씀드립니다. 이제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게 불과 일주일 안팎으로 끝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번 주는 그것을 확인하는 삼 일이었고 이제 더 이상 시간을 끌기에는 시간이 우리에게 그리고 그들에게 허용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금리 인하 직전의 투자 수익률이 가장 높았던 과거의 투자 사례로 보아도 지금이 가장 투자 수익률을 높이는 구간이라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까지 올라간 구글의 검색 급증률을 다시 한번 낮춰서 세력이 가져가는 손익적인 면보다 지금 들어오는 신규들에 대한 관심도가 꺾이지 않게 유지하고 상승을 한번 더 일으키는 게 그들이 더 큰 차익 실현을 할 수 있는 기회라고 저 또한 생각을 합니다. 알트코인들은 비트와 상관없이 주봉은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모양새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른 코인도 다 마찬가지고요. 이 나왔던 장대 양봉 이후 다시 한번 조정의 흐름은 와이코프 패턴과 정말 많이 일치하고 있고요. 특정 alt들은 아이코프 패턴처럼 조정 구간, 그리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는지를 보는, 봐야 하는 그런 구간, 그리고 특정 alt들은 상승 대비 빠지는 거에 대해서 되돌림이 낮다라는 거, 이러한 모든 것들이 알트코인들은 서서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게 보여지고 있고요. 또 한번 말씀드리지만 비트코인이 과거에 나왔던 이 구간, 이 구간은 비트코인이 일, 이, 삼, 사, 오 주 동안 상승을 하고 기존의 박스권 조정을 받고 또다시 칠 주 동안 상승을 하는 동안 알트코인의 위치는 잘 보시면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일일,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일일. 자, 비트코인이 전고점을 가는 동안 알트코인의 위치를 보십시오. 어디에 있습니까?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 일 이후 비트코인이 횡보를 하는 동안 알트코인은 위로 갔습니다. 아직도 제 말이 믿기지 않으신다면 제 말이 틀릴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차트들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일일 그 전에 비트코인이 전고점을 간 동안 이더리움은 여기 있었습니다. 비트코인이 그리고 전고를 가는 동안 가격은 십이월 일일 기간 팔십이만 육천이백팔십구 원이었던 이더리움은 횡보라는 동안 이백사십만 원으로 세 배가 더 점프했습니다. 저는 비트코인이 오르지 않는다라는 가정이 아니라 더 높은 손익이 나오는 부분은 알트코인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모든 코인이 다 비슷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일일 이전에 알트코인의 흐름은 다 이 구간에 있었고 그 다음 또다시 조정을 받고 상승이 나왔습니다. 우리의 알트코인은 현재 그런 단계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알트코인은 현재 준비를 하고 있고, 그리고 날짜는 기묘하게도 우리가 십일 일 소름 돋지 않습니까? 다음 주면 우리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일일에 주봉을 맞이합니다. 자, 이 시기와 그리고 비트코인이 이천십칠 년대 시기는 불과 오 년 전이었고요. 현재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기묘하게도 이 날짜는 참 매치가 잘 되는 것 같네요. 과연 이 이후의 흐름까지도 동일한 흐름이 나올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 흐름이 역사적으로 우리가 패턴화되어 있다는 걸 봤을 때 굉장히 유력하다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알트코인들은 현재 상승을 위한 랜딩에 이제 처음 도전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비트코인은 다시 한번 지상으로 착륙하기 위한 랜딩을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시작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런데 진환이 형, 형 말이 틀리고 만약에 그냥 가게 되면 어떻게 돼? 저는 똑같은 관점입니다. 저는 지속적으로 사십육 케이에 대해서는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천십칠 년도에 나왔던 비트코인의 전고 목적지 이후에 수익적인 면에서 봤을 때 저는 메리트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바로 이 구간이죠. 자, 여기도 보면 여기서 여기까지의 수익률을 잘 볼게요. 그러면 몇 프로일까요? 바로 이 안에서 비트코인이 약 삼십 퍼센트 정도의 오르락 내리락이 있을 텐데요. 과연 내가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팔 가능성이 몇 프로나 될까요? 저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러면 결국 이 안에서 나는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를 먹는 확률을 지니고 있다는 거고요. 반면에 알트코인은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의 손해가 날지언정 위로는 몇백 프로가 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열렸기 때문에 손익비적인 면에서 내가 일 차 랜딩 후에 끝난 건지 아니면 한 번 더 랜딩을 할지에 대해서가 중요한 게 아니라 다시 올라가는 부분에 대해서 얼마만큼의 손익비가 어떤 코인에 더 확률적으로 높은지가 더 중요할 때이지 않을까 감히 생각이 듭니다. 저는 조심스럽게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비트코인 말고 알트코인에 대해서 상승 가능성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렸고, 이번 달 십이월에 코인의 흐름까지도 지금까지 저는 개인적으로 다 맞췄다라고 자부를 합니다. 그 흐름은 뭐였죠? 바로 직전 윗꼬리가 있는 애들은 십이월 동안에 고점을 넘는 애들도 있지만 넘지 않는 애들은 이 갭에 대한 흐름을 메꾸는 시간을 대부분 쓰는 코인들은 다음 달에 이 갭을 폭발시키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저는 리플도 마찬가지라 생각을 하고요. 리플은 현재 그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른 코인들도 사실 비슷한 것 같습니다. 뭐 에이다도 그때 말씀을 드리고 굉장히 상승이 높이 나왔고요. 한 번 더 상승이 나온다고 하면 이 삼각수렴상 한 번 더 이 구간이 남아있는 구간이 나오겠죠. 그러면 결국 이 음봉 길이만큼 상승하는 흐름이 나올 거고요. 결국 이번 상승에 어떤 베팅을 하느냐에 따라 여러분들의 수익률이 최종적으로 갈릴 거라 생각을 하고요. 저는 이제 그 상승이 앞으로 길어봐야 사십오 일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흐름들은 바로 하락이 아닌 비트코인과 같은 박스코인 흐름, 그다음 인하 시점에 맞춰서 내려오는 흐름으로 소멸을 할 것이라 생각을 한다고 누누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체인링크처럼 또다시 음봉 길이만큼 올라온 코인들, 이런 코인들을 잘 보시면 상승의 깊이가 점차 줄어들고 있는 코인들, 이런 코인들은 월봉상 네 개의 양봉으로 먼저 선행을 했기 때문에 이런 코인들은 오히려 조정을 받을 수 있어서 이런 코인들은 백팔십 개가 넘는 코인 중에서 어떤 종류의 코인을 내가 가져가는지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보신 분과 보시지 않으신 분들이 정말 큰 차이가 나오는 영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비트 어느 정도 매도를 하면서 알트코인에 대한 물량을 말씀을 드렸고, 이더리움은 긍정적으로 계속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비트코인의 이티에프는 결국 이더리움 이티에프로 갈 것이라 생각을 하고요. 이더리움은 아직까지도 매도가가 도달하지 않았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수익을 그대로 가져가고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alt들에 대한 배분은 멤버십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정말 장이 빠진다라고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게 너무 많이 올랐어요. 예, 너무 많이 올랐고요. 보시면 이 윗꼬리를 다 채우고 어떻게 됐습니까? 다 윗꼬리를 채우니까 또 상승이 나오죠. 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거는 상승장이지 하락장이라고 하면 진짜 문제가 많은 거예요. 그 하락이라고 생각하시는 건 단타하시는 분들의 관점인 거고요. 지금 전체적인 장은 이미 다 돌아섰다. 그리고 현재는 비트코인에 따라서 영향력이 가고 있을 뿐이지 이 영향력은 곧 이제 시간적으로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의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 큰 봉에서의 흐름을 이해시켜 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현재 보시는 이 봉은 일 년 봉입니다. 일 년 봉 보는 사람은 저였는데 많은 분들이 또 얘기를 하고 계시죠. 이천이십삼 년도 어떻습니까? 봉이? 장대 양봉이죠.
야, 이 봉이 이제 앞으로 십오 일 동안 여러분들은 얼마나 윗꼬리를 만드냐에 베팅을 할 뿐이지 내려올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내려올수록 저는 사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육 개월 봉으로 봤을 때 봉은 어떻습니까? 바로 꽉 찬 양봉으로 끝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삼 개월 봉조차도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지금 현재 머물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현재 이 추세선 라인상 이렇게 마주하고 있지만 결국 비트코인의 목표치는 어느 정도 도달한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 비트코인이 내려오는 흐름이라고 하면 알트코인의 움직임이 굉장히 많이 나올 것이라고 계속 강조드립니다. 영상을 보신 분과 보시지 않으신 분들이 앞으로 많은 관점이 달라질 거라 생각을 하고요. 어떤 분은 비트코인이 더 간다라고 하시는 관점도 이해는 합니다. 저도 뭐 못 간다라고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트레이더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있는 목적을 얘기하자면 결국 다 돈 벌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비트코인은 위로 갈 가능성도 있겠지만 대신에 알트코인이 더 변동성이 클 것이라 예상을 하기 때문에 알트코인에 좀 더 주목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대신에 이런 관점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를 돌파했던 저항 흐름이 내려오는 흐름이라고 하면 하락은 완전히 반대의 포지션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거는 삼만 오천이고요. 삼만 오천은 이런 흐름이겠죠. 바로 여기죠. 여기 딱 어딥니까? 바로 추세를 돌파했던 이곳. 여기는 결국 추세를 돌파했던 이 흐름에서 저항을 맞이하면서도 올라갔던 이 흐름이 깨지는 이 아래는요, 그냥 추세가 끝난 흐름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이 흐름이 깨지지 않으면 그냥 위로는 다 상승 추세라고 보시는 게 더 마음의 안정을 가져가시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 또 한 주가 밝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가 정말 이제 이 주 앞으로 다가왔네요. 올 한 해 시작할 때 여러분들한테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하겠다는 말을 했고 지금 그 흐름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요. 마지막까지 그 흐름 잊지 않고 약속 지켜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주 주봉이 만약 예상대로 간다고 하면 아마 이 영상에서 최초로 제가 매수하시는 거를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꼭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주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